네. <laughs> 저는 음악을 한 곡 한 곡 낼 때마다 왜 다른 분들은 이 곡 받았는데 어때? 하면서 들려주잖아요. 전 절대 안 들려줘요. 제가 음악 나올 때까지, 그 음반이 나올 때까지 안 들려줘요. 저는 아주 어릴 때는 막 이렇게 뭐 가녹음한 거 들어보고 막 이렇게 말들이 많으시잖아요. 제 음악을 갖고 트로트 쪽에서는 왜 그렇게 내냐. <laughs> 어? 그러니까 안 되지. 너무 고집 있다. 자기 음악이다. 근데 저는 뭐 히트가 나든 안 나든 제가 하고 싶은 음악을 좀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아직 히트곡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지만은 않아요. 저는 제 팬들이 있거든요. 저 노래를 좋아하는 그 매니아 팬분들이 계셔서 저는 그냥 한 분이라도 계시면 저는 콘서트를 하겠다 그러면 한 분 오셔도 저는 해요. 어머, 사람이 없으니까 뭐 더 이러지 않았어요. 제가 최고 이제 강릉에서 콘서트를 하는데 10분도 안 되신 거예요. 딱 시작하는데. 딱 나갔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10분도 안 되시지만 그래도 저 보러 오셨으니까 저는 즐겁게 우리 가족적인 분위기로 해요. 이런 저는 마인드를 갖고 있고, 그리고 제가 버스킹을 할 때도 가수는 소리다. 음은 조금 뭐 플랫이 되고 이탈이 돼도 상관없어요. 그 소리로, 사람이 처음부터 그 사람 외모를 보는 건 아니잖아요. 음악을 듣고 지나가는 버스킹은 뭐야 이러지만은 사실 뭐 이렇게 횡단보도 있다가도 하면 그 소리가 그 사람 귀에 전달이 되면 이렇게 전파가 탁 돼서 딱 꽂히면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수는 소리예요, 소리. 소리를 이 곡을 할 때는 이 소리, 이 곡을 할 때는 이 소리, 그거 내가 정확하게 판단을 해서 곡을 하고 불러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저는 가수로서 다들 주변에 그래요. 서주경 씨도 저하고 친하지만 언니는 너무 고집이 세. 그러니까 저한테 그래서 얄미운 사람 같은 그런 노래를 하라 그랬는데 제가 그냥 계속 고집스럽게 들려주지 않고 내고 들려주지 않고 내고 이러니까 지금 그분들은 아예 이제 얘기를 안 해요. 저 언니는 저래. 쟤는 저래. 쟤는 자기 음악해. 이렇게 인정을 해주더라고요. 한 20년이 되니까 이제는 그렇지. 이거 도현아니까 이런 곡 냈지? 그래, 도현아니까 낸 거야. 오히려 PD분들도 그런 저를 지금에 와서는 인정을 해주시고 제 노래를, 제 음악을 이렇게 틀어주시고 이거 도현아가 이번에는 색다르게 잘 불렀네. 이번에는 어떻네. 이번엔 이런 색깔, 전혀 다른 분위기 이러면서 되게 이제 지금에 와서는 인정을 받아요. 그래서 저는 음악하면서 내 음악 그냥 남들한테 휘둘리지 않는 그런 신념이 있어요.